나오나? 안녕하세요, 홍코치입니다. 네. <laughs> 수도 없이 안녕하세요, 홍코치입니다를 녹화를 하고 버렸거든요. 일관된 메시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부터 잘 올리질 않았죠, 영상을. 근데 그게 오히려 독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원하던 어떤 영상, 콘텐츠 이런 거는 사실은 그냥 제 인생 자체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에 뭔가 메시지를 전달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 아니면 그런 생각에 갇히면서 원래 제가 원했던 방향을 잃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힘을 받기 위해서, 제가 제 스스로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영상을 계속 하고 싶어요. 어떤 내용이든 간에 그냥 주저리 주저리 하더라도 그런 영상들을 계속 찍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시작한다는 그런 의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0일 동안 스마트폰으로만 촬영을 하고 스마트폰으로만 편집을 하는 그냥 일상 아니면은 제 생각 이런 것들을 다시 남겨보겠습니다. 일단 익숙해지는 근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근력을 다시 끌어올리는 의미도 있는 거고, 또 하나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지금은 이제 또 하나 더 생겼거든요. 그런 것들을 그냥 혼자서 머릿속에서만 생각하니까 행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어가는 그런 상황들을 제가 체크하기 위해서, 그리고 누군가가 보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조금 더 빨리빨리 행동을 하고 뭔가 액션을 취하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꼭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영상을 <laughs> 찍어보겠습니다. 그냥 캐주얼하게 휴대폰으로 그냥 찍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키네마스터라는 앱을 이미 결제를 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간단하게 편집을 하고 최대한 효율적으로 짧은 영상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30일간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